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주역에서 물을 의미하는 괘는 팔 괘 중에서 태괘와 감괘가 있습니다. 연못이나 바다처럼 세상에 물이 모여드는 태괘가 있고 산골짜기 시냇물에서 강으로 바다로 이끌고 가는 역동적인 감괘가 있습니다. 태괘의 덕은 기쁨인데 만물을 윤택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연못이나 저수지에 가득 모인 물은 산천 초목을 키워내는 생명수로 쓰이고 있습니다. 바다에 가득 모여진 물은 세상을 씻어낸 더러움도 깨끗이 정수시킵니다. 이것이 증발된 수증기가 구름이 되어 비가 내리면 천하를 윤택하게 합니다. 이 역시 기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감괘는 괘상처럼 물이 끊어지지 않고 산골짜기에서 강으로 바다로 뻗어나가는 역동을 의미합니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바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환경을 헤쳐나가며 끝까지 흘러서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막혀 있으면 돌아가고 구덩이에 빠지면 다시 모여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감괘의 덕은 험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괘를 배합괘로 보면 태괘와 감괘의 특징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태괘의 배합괘는 간괘입니다. 태괘는 물이 가득 모이는 것이 요지인데 물이 가득 차 있어야 생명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감괘는 고요히 그치는데 그 덕이 있으니 물이 모여들면 고요히 그쳐야 물이 맑아지고 가득 쌓일 수 있으니 물을 쓸 수 있게 되는 이치와 통합니다. 감괘의 배합괘는 리괘입니다. 감괘는 험한 조건을 극복하고 강으로 바다로 나아가는 것이 요지입니다. 이 역동은 어떠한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나아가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배합괘인 리괘는 밝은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물이 목적지까지 다다를 수 있도록 밝은 지혜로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괘와 감괘는 같은 물을 가리키지만 그 역할이 다른 것을 여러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택림괘 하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택림괘 초구효의 효사는 초구는 함림이니 정하야 길하니라. 초구는 느껴서 임함이니 바르게 해서 길하니라 라는 뜻입니다. 초구는 양자리에 양효가 있으니 바른 자리에 있습니다. 하지만 위가 없는 백성자리이니 뜻만 간절합니다. 함림에서 느낄 함자를 쓴 것은 정응인 육사효와 음양간으로 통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또한 물이 차오르듯이 오르고 싶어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정은 겨울철에 가만히 있는 것처럼 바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초구효가 동하면 감중년 감깨가 됩니다. 자칫 물이 출렁거리면 흘러가 버릴 수 있으므로 연못 안에 쌓일 수 있도록 가만히 그쳐 있어야 함을 뜻합니다. 그 처신을 바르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도 길하다고 한 것은 동지를 거쳐서 섣달로 넘어가는 때이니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연못의 물이 점점 채워지는 것은 이미 대세이기 때문에 바르게만 한다면 길하다는 판단사를 붙인 것입니다. 이것을 상전에서 상왈 함림 정길은 지행정야라 하였는데 선비의 뜻으로 나갈 수 있지만 정자는 가만히 그쳐 있어야 함을 뜻합니다. 세상에 뜻을 펼치려 나가려면 자신에게 합당한 위치가 있어야 하는데 초구효는 백성자리로 사회적 위치가 없으니 고요히 때를 기다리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지택림께 초구효를 받으면 그동안의 어려움은 사라지고 상황이 좋아집니다. 사업상 만나는 사람과 마음으로 통하니 멋진 파트너가 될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지택림께 구이효의 효사는 구이는 함림이니 길하야 무분리하리라. 구이는 느껴서 임함이니 길에서 이롭지 않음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구이효는 중을 얻었으며 지택림께의 기상을 이끌고 가는 강중한 덕을 갖춘 실력자입니다. 더구나 유고 인군과는 음양간으로 정응을 이루고 있습니다. 함림은 구이효가 유고 인군에게 감응하여 가깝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이가 강중하고 중도를 행하는 신하이니 유고 인군은 현인을 구한 것과 같습니다. 연못의 물이 아래에서 위로 오르는 것처럼 구이효는 인군에게 임해서 인군을 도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하다는 판단사가 붙은 것입니다. 구이효는 세상에 나아갈 자격을 갖춘 중을 얻은 선비자리입니다. 유고 인군에게 음양이 서로 감응하면서 일에 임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무분리로서 이롭지 않음이 없으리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이것을 상전에서 상왈 함림 길 무분리는 미순명야이라 하였습니다. 순명이라는 것은 인군의 명이 위에서 내려오면 순하게 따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순명에서 미는 아직이라는 뜻이니 구이 신하가 인군에 다가가는 것입니다. 즉 적극적으로 인군의 명을 받고자 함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지택림께 구이효를 받으면 증권은 보합세를 벗어나 상승세를 탑니다. 대체적으로 원하는 것은 이룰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지택림께 육삼효의 효사는 육삼은 감림이라 무유리하니 기우지라 무구일이라. 육삼은 달게 임함이라 이로운 바가 없으니 이미 근심함이라 허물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육삼효는 재질이 유약한 음효가 양자리에 앉아있고 중을 넘었습니다. 양자리에 음효가 앉았으니 아직은 부실한데 입으로만 그럴듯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군자는 되기 쉬우나 언행일치하기 어려운 자리입니다. 감림이라 하였는데 달 감자는 오행 중에서 토에서 비롯됩니다. 육삼효가 동하면 건괘가 되고 그 건괘의 배합괘가 곤괘입니다. 그리고 상괘 또한 곤괘이니 곤괘는 토를 말하므로 단맛입니다. 합괘의 태상절 괘상에서 육삼효가 맨 위에 위치하였으니 이것은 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맛으로서 말하고 있습니다. 연못에 서서히 물이 차오르면 맨 위의 물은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이 물맛을 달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유리는 달콤한 감언이설로서 세상에 임해서 처신함은 이로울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우지는 이미 근심하고 있다는 것인데 육삼효는 처신을 바르지 못하게 함을 깨닫고 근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구라고 하였습니다. 구는 허물 구자인데 허물이라는 것은 이미 실수나 잘못으로 인하여 벌어진 것입니다. 무구라는 것은 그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과 같습니다. 즉, 잘못한 흔적은 없어지지 않지만 그 잘못을 반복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전에서 상왈 감림은 위부당야이요 기우지하니 구부장야이리라 하였습니다. 위부당야라는 것은 육삼효는 바르지 못한 자리에서 중을 넘어섰으니 위치가 마땅하지 않은 것입니다. 구부장야라고 한 것은 육삼은 군자가 되기 쉬운 자리이니 자신의 부족함을 노력하여 채운다면 허물이 오래가지 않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지택림께 육삼효를 받으면 얕은 꾀를 쓰거나 적절하지 않은 방법으로 일을 한다면 얻어지는 게 별로 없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처신을 바로하면 별탈은 없을 것이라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